손, 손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나라가 많이 어렵고 또 우리 당도 또 어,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아, 우리 어, 세 분께서 어, 그동안 어려울 때 우리 당을 자, 잘 끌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좀 힘든 때 우리 비대위원장님 또 대표님의 지혜를 좀 어, 듣고자 어, 오늘 자, 어, 자리를 좀 모셨고, 그 사이에 뭐 이렇게 개별, 개별적으로도 뵀었는데 이렇게 같이 모이는 것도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초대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 딱 필요한 이야기들이 에, 우리 대표님 또 비대위원장님들께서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저희들 앞으로 어려운 상황 잘 극복해서 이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폭정을 반드시 막아내는데 힘을 내겠습니다. 좋은 말씀 많이 예. 나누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모시는 입장이었는데 우리 대표님 그동안 당을 잘 이끌어 주시고 또 국민들의 걱정을 담아서 어, 참 힘든 어, 순간순간 지혜롭게 또 용기를 갖고 해주신 거에 대해서 어, 먼저 어, 전 당대표로서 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국제 정세도 그렇고 또 국내적으로도 어, 대단히 중요하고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민들이 잠을 살, 설칠 정도로 어, 주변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걱정도 많이 하시고 어, 또 그만큼 야당에 대한 기대가 어, 큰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어, 저희들의 어, 국민 앞에서의 참 할 일에 생각하면 어깨가 무겁고 어, 심히 참으로 걱정이 되는 면이 많이 있는데 어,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이라고는 어디까지나 대한민국은 그 주인이 국민들이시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를 정확히 우리가 알고 또 국민들이 원하는 바를 분명히 말씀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정책적으로 그것을 담아내야 되고 특히 이제 선거를 앞두고는 국민들의 마음에 있는, 마음에 품고 있는 지도자를 잘 우리가 발견해서 공천을 하고 또 국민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에 대한 정강 정책을 다듬어서 공약을 하시고 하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절대 사심이나 또 절대 자기 자신들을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로지 국익과 국민들의 근심과 걱정을 우리가 품는다 하는 마음으로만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가지 당 통합도 있고 어, 보수의 전반적인 큰 문제들이 있는데 그것도 어, 눈앞의 일만 보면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같지만 사실은 어, 국민들의 마음을 모은다는 입장에서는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잘 지혜를 모으시면은 어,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생각하고 오늘 우리 위원장님들도 계시니까 좋은 말씀을 나누셔서 어, 현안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국민 앞에 겸손하고 또 국민들이 사실은 우리 정치인들보다 앞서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지혜를 잘 받아들이는 마음 제사가 되면은 선거에서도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오고 또 국가의 문도 열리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늘 겸허한 마음으로 어, 국민 앞에서는 늘 잘 듣는 경청하는 자세로서 용기 내실 때 용기 내시면서 해나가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자세한 얘기는 또 말씀 나누면서 얘기 나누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황 대표님 고생, 고생하십니다. 어, <clears throat> 자유한국당, 보수당, 어, 생긴 유사 이래로 제일 어려운 때 당을 맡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 황우려 어, 대표 때는 뭐 꽃노래 부르실 때죠 뭐. <laughs> 사실은 제일 어려운 때인데 언론 환경도 어, 상당히 어렵고 어, 또 전만 칠십여 년 살았지만 여당이 막 무슨 물론 뭐 자유당 때는 어렸을 때였고 어, 군사독재 시절에도 살았고 뭐 어, 유신 시대도 살았고 그랬는데 난 이런 여당 처음 봤습니다. 사실은 나는 이런 권력을 처음 봤습니다. 이건 뭐 지금 어떻게 대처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뭐 유신 때라든지 군사독재 시절, 시절에는 그래도 그 뭐 투쟁의 그, 어? 접점이 있었지 않습니까? 또 상식적이었죠. 어떻든 군사독재는 했지만 뭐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뭐 접점이 없잖아요. 이게 지금 막 상식적이질 않잖아요. 뭐 상식적이어야 얘기를 하는 건데 얘기가 지금 안 되잖아요. 이게 전혀. 무슨 뭐 야당 보고 뭐라고 하지만은 우리들이 보기에는 이게 지금 막 나가니까. 근데 우리 같은 세대의 사람들은 평생을 나라 걱정하고 살았지만 요즘만큼 나라에 대해서 걱정하는 때가 없어요. 근데 걱정을 하면서도 무언가 뭐 옛날에는 뭐 군사독재하고 싸워야 된다, 뭐 필요하면 감옥 간다, 뭐 감옥 가기도 하고. 그런데 요새는 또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없는 지금 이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로 어려운 지금 살아, 세상에 살고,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건 나 자신이 그렇지만 이게 무슨 뭐 독재를 어떻게 종식을 시켜야 된다든지 지금 그 염려가 아니잖아요. 지금 염려가. 나라가 어떻게 될 거냐라는 염려를 하잖아요. 이러다가 나라가 어떻게 될 거냐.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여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무 오래 살았다. 어떻게 이런 나라가 이렇게 되는 꼴까지를 보도록 살았냐. 이제 그런 참 이게 지금 야당 보고 뭐 자유한국당 보고 뭐라 그러지만 이제 비판하는 사람도 많지만은 나는 이제 언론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시고 밖에서도 그런 분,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지만 내가 비대위원장을 해봤던 사람으로 그럼 당신이 당대표가 되면 도대체 뭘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 한번 얘기 좀 해봐라. 어? 개혁해야 된다, 쇄신해야 된다 그러는데 자유한국당에서 무슨 그동안 정책도 많이 내놓고 그랬지만 그 사람들 개혁했다고 얘기를 하고 그 내용을 보니까 대단한데 그거 사람들이 개혁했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사람 잘라야 된다고 그러는데 사람을 무슨 재주로 자릅니까 지금 말이야. 공천이면 모르지만. 나는 뭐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떻게 보면 생트집 내지는 괜한 그런 그, 어, 그런 그 비판 뭐 이런 것들도 나는 상당히 있는데 그거 그런 비판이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도 그런 얘기로는 어? 내가 보기에는 이게 철부지 같은 사람이 있는 거지 지금 내부에서도.
그래서 한번 좀 대표님이 좀 그런 사람들 불러놓고 도대체 당신 한번 구체적인 얘기를 한번 해봐라. 이게 당이 뭘 어떻게, 내가 대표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 쇄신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쇄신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 한번 좀 물어보셨으면 좋겠다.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지금 당대표라 하더라도 나는 이 이상 더 어떻게 현재 상황 속에서 상당히 어려울 거다. 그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뭐 황 대표님 다 잘하신다는 생각은 아니고, 이제야말로 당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당의 운명도 걸려있고 나라의 운명도 걸려있다. 이 사 일오 총선이라는 거는 단지 국회의원 선거는 그동안에 있었던 여러 선거 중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나라 명운이 걸려있는 중요한 선거일 수 있다, 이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 말할 것도 없이 공천입니다. 공천 잘하셔야 됩니다. 무슨 뭐 자기의 무슨 뭐 개인적인 뭐 이해관계가 거기에 들어간다든지 정파적인 이해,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정말 이게 나라 생각하고 어 뭔가 제대로 결심을 하고 이게 공천을 해야 될 때지, 이거 뭐 내가 앞으로 뭐 내 정치적인 기반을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뭐 황 대표님이 그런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식의 옛날과 같은 그런 안이한 공천을 해가지고는 이건 안 된다. 지금 공천을, 공천을 했는데도 인적 쇄신이 안 됐다. 그거는 정말 비난받아서 마땅한 그런 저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게 <clears throat> 통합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하실지 뭐 이제 열심히 하시겠지만, 지금 어디하고 통합을 하실는지 지금 이게 소위 자유우파라고 하는 보수가 너무 나뉘어져 가지고, 예? 어디하고 어떻게 정말 지금 해야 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도 어, 어, 상당히 걱정이 되는데, 제 생각으로 정치공학적으로 하시지 말고 여덟 석 있는 정당하고 백팔 석 있는 정당하고 정치공학적으로 일 대일로 만나서 뭐를 하겠다. 나는 납득이 안 가요. 가치 중심으로 해야 돼. 가치 중심으로. 그래서 보수의 가치를 세우고 이거에 찬성을 하면 같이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같이 못 하는 거고 그런 거지. 어떻게 모든 사람들을 다 오합지졸로 다 묶어서 뭐를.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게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되면은 통합 때문에 오히려 국민들에게 더 실망을 줄 가능성도 지금 있다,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에, 이게 <clears throat> 탄핵 이후에 에, 갈기갈기 찢어져 가지고 어, 한 삼 년 지내왔는데 그동안 지내왔던 그 과정들을, 관계들을 쭉 살펴보면 그렇게 쉽게 툭툭 털고 뭐, 뭐, 뭐 화해와 용서를 하고 다 뭐 그런다 그러시는데 사람인데 무슨 화해와 용서가 그렇게 말처럼 쉬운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당이 한다 하더라도 황, 황 대표님 하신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원칙에 대해서 동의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황 대표님이나 자유한국당의 입장에서 기준을 정해서 통합하시지 말고 국민들의 뜻을 따라서 통합해야 그 진짜 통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뜻이 뭐냐. 어떤 사람들까지와 같이 이거 우리가 보수를 해야 된다고 어, 국민들이 생각을 하느냐. 저는 그게 기준이라고 생각해요. 당의 기준이 아니라 국민들의 생각을 저는 따라야 된다. 그렇게 예, 저는 생각을 통합에 대해서는 하고, 안 그러면은 시간도 없고 그런데 오히려 통합한다고 그러다가 저 사람들 하는 일이 저거지 뭐, 결국은 저렇지 뭐, 싸움하고 또 뭐 밖으로 싸움하고 지분 싸움하고 저러다가 또 뭐 결국은 안 되고 말지. 오히려 국민들에게 이게 실망을 줄 가능성 같은 거는 정말 없는가. 뭐 당 이름도 바꾼다 그러는데 저는 새누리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이름을 바꾼 이제 장본인 중에 한 사람이 있지만 저, 저는 당 바꾸는, 당 이름 바꾸는 거 반대했습니다. 그때 제가 아주 반대를 했어요. 그래도 저는 민주적인 비대위원장이니까 민주적으로 다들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받아들여서 바꾸긴 했지만 사람이 살다가 인명진인데 내가 평생 살면서 잘하기만 합니까? 잘못하는 일도 많은데 그때마다 내 이름 바꿔요? 그냥 새누리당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잘못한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국민들의 심판도 받는 거고, 어? 새로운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 거지. 꼭 계속해서 이름 바꿔가지고 그거는 국민들이 모릅니까? 이름 바꾼다고? 그 사람 그 당이 그 당인 걸 모릅니까? <laughs> 그거 저는 그런 것도 좀 잘 생각. 그 사람들 국민들을 속이는 거지. 그걸 진지하게 에, 에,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우리가 이만큼 잘못한 사람들이다, 당이다. 그렇게 하고서 에, 가야 이게 에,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전 좀 하고 있고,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에, 저도 뭐, 뭐 잠깐이지만 저야 무슨 뭐, 대, 뭐 무슨 당을 대표한 사람도 아니지만 잠깐 했지만 이제 아무래도 당대표를 하시니까 당에 뭐 국회의원들도 많고 뭐 또 뭐 여러 어, 부서도 있고 그러니까 어, 자연히 이제 그, 그 일에 그분들하고 같이 일하시는 일에 이제 시간을 많이 예, 쏟으시겠지만, 그러면은 이게 당, 당에 매몰이 될, 가- 매몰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조금, 조금 좀 폭넓게 당대표님은 뭐 당무는 좀 다른 사람들에게 좀 맡기시든지 좀 그렇게 하시고, 조금 폭넓게 얘기를 좀 들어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뭐 나도 개신교 목사지만 지금 뭐 우리 개신교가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해서 이제 목소리가 크고 광화문에서 저런데, 우리 사회가 개신교만 있질 않지 않습니까? 또 전광훈 목사님의 개신교라는 개신교도 우리 개신교를 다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뭐 지금 국민들 걱정하는 건 국민들이 많은 분들이 저게 개신교다라고 인식을 할까 봐 상당히 걱정을 저는 하고 있고, 또 천주교는 어디 갔습니까? 우리나라에 천, 우리 사회에 천주교는 없습니까? 불교는 없습니까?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마치 이제 뭐, 뭐 현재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지만 광화문에 있는 개신교 물론 열심히 하고 나라를 위해서 어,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우리가 참 그 평가를 하는 거고 그렇긴 하지만은 어, 모르겠습니다. 뭐 대표님께서 천주교 인사들하고 한번 만나 보셨는지, 예? 불교 지도자들하고 만나 보셨는지, 예, 예, 조금 좀 사회적, 사회적으로 어, 어, 이렇게 멀리서 뭐 원래 장, 뭐 바둑이라는 것도 장기라는 것도 훈수하는 사람이 훨씬 더 잘 아는 건데, 멀리서 자유한국당도 보고 우리나라도 보는 어, 그런 어, 그 어, 분들의 얘기를 지금이야말로 더 경청을 하실 필요가 저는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어, 공천위원장 지금 잘 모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투표해가지고서 국민들한테 <laughs> 그거보다는 아, 사회적으로 여러분들의 얘기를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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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을, 적어도 공천위원장이라는 거는 그 누가 어떤 분이 적당한가를 판단할 만한 그런 사람이 있는 거지. 예? 아무나 무슨 뭐 말 잘한다고 뭐, 뭐, 뭐 한다고 저 사람 오면 좋겠다. 그 투표해가지고서 난 그 방식 자체가 이게, 예? 이게 옳은 거냐. 물론 뭐 지금 그렇게 하시지도 않은 것 같고, 최고의 해간 공천위원장을 모셔서 어 뭐, 어, 뭐 그거에 대해서 더 말할 것도 없지만, 제가 그만 이야기해도 우리 집사람이 얘기하지 말고 그냥 밥이나 먹고 오라고 그러긴 했는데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나 뭐 이런 자리가 있으니까 저는 뭐 비대위원장 끝나고 뭐 언론에든지 어디든지 한 번도 한 번도 내가 나가서 얘기를 안 하고, 내가 한마디 더 하기로 말하면 당에 있었던 사람이 책임 자, 있던 자, 있었던 자리에 있는 사람이 현재의 당 지도부를 공개적으로 당을 비판하고 이러는 일은 나는 삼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제 얼굴에 침 뱉기입니다. 할 말이 있으면 어? 조용히 해야 되는 거고, 또 <clears throat> 우리가 다 해봐, 당 해봐서 알지만 그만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 누구든지 당 대표를 만나서 잘하려고 그러지 그 뭐 잘못하려고 그렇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상황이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마치 그거를 어 뭐 어 우리가 그 뭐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뭐 할 얘기가 우리가 있지만은 채, 어떻든 당대표 당에 책임을 졌던 사람들은 당에 대해서는 공개적으로 그렇게 아무리 뭐 한다, 난 예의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 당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게 말이죠. 뭐 우리 오늘 홍준표 대표가 왔으면 내가 좀 <clears throat> 아니 그분은 뭐 내가 얘기를 할 만한 분인데 어 그분이 본래 대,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당원권 정지 때문에 법적으로 뭐 자격이 없다는 게 자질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때 법적으로 당원권 정지를 받았기 때문에 에, 그 피선거권이 당, 당으로서 피선거권이 없었는데 그거를 제가 당원권 정지의 정지를 풀어가지고서 어? 어, 대통령 후보까지 하셨는데 또 수고를 많이 하시긴 했지만 어떻든지 간에 에, 우리가 자유한국당이 지금 그래도 이게 자유한국당이라도 있, 이만큼 있으니까 나라가 이만큼 되는 거지. 안 그러면 이거 뭐, 우리, 우리나라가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부족하고 그러더라도 어, 우리가 다 자중자애하고 어, 힘을 모으고 뭐 내가 오늘 나오, 안 나올까 나올까 생각하다가 원래 나 이런 자리에 잘 안 다니는데 나온 거는 제가 비상대책위원장이 돼가지고 상임고문단을 초청을 했어요. 무슨 당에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한번 좀 당이 뭐 다 아, 이렇게 해체되게 생겼으니까 이현숙 씨 혼자 나왔어요. 요새 상임고문단 모으니까 여러분들 나오시대요. 네, 그래서 그, 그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 당 때문에 국무총리도 하고 국회의장도 하고 어? 당대표도 맡았던 사람들이고 어? 그런 사람들이 당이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데 어려울 때, 때일수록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나와서 어른들인데 당에. 내가 두 번 소집했는데 아직도 기억하는 이현숙 씨 한 분 나오셨어요. 그렇게 당이 어려운 때인데.
뭐 지금은 어려운 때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당대표가 소집을 했으니까 어 그리고 가서 앉았, 앉았기라도 하는 것이 이게 예, 뭐 나는 예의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게 보수라는 사람들이 당 때문에 대통령도 하고 이명박 씨 일월 이일 날 탈당하더라고요. 이 당 때문에 대통령도 한 사람이. 어? 이게 보수라는 사람이 희생이 없잖아요. 당대표도 하고 뭐 국무총리도 하셨지만, 국무총리 하셨으니까 당 때문에 하신 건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당대표 맡아서 고생하시니까 뭐, 뭐 잘 됐습니다. 그거는 뭐 <laughs> 잘 됐는데, 국회의장도 하고 장관도 하고 말이야. 다 뭐 대대로 어떤 사람은 뭐 십삼 대 열세 번이나 장인까지 합해가지고 국회의원도 한 사람들. 예? 뭐 우리 그때 당 나간 사람들이 다 아버지 때부터 이 당에서 다, 어? 덕을 보던 사람들이 탈당해서 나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나간 거예요. 이게 보수에 대해서 국민들이 말하자면 지겹게 생각하는 게, 그래서 지겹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책임을 안 지잖아요.
예.
아니 요새는 상임고문 모이니까 많이 모이더만 요새는 보니까.
많이 오십니다.
예.
예.
요새는 안 와도 돼. 정말 당이 어렵고 망할 때 그때쯤 나오셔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보겠습니까? 그 보수를 뭐라고 보겠습니까? 그만하겠습니다. 제가. 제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야 지금 뭐 지금 인명진 위원장님 이야기하시고 어려운 이야기들 다 하셨습니다만 일단은 하여튼 지나간 일, 지나간 이야기들이고 지금 현재 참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위로 말씀부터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걱정이 이제 전부 선거 걱정이죠. 뭐 선거 걱정인데 나중에 뭐 식사하면서 이것저것 이야기 드리겠습니다만, 어, 이게 정말 사회주의 전체주의를 향해서 그냥 막 가는 폭정, 이제 폭정이죠. 민심도 생각하지 않고 미래도 생각하지 않고 막 가리는 것 없이 할 수 있는 걸 마구잡이 해대는. 근데 지금 아마 선거 앞두고 이제 삼 개월인데 지금부터 아마 관리해 나갈 것 같습니다. 정부가 상당히. 그러니까 삼 개월 이전에 욕먹을 거 다 하고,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보여줄 거 보여주면서 표를 얻기 위한 아마 그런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해 나갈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잘하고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되겠다. 잘 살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우리한테 또 중간중간에 아마 정부 여당이 실수도 많이 할 거다라고 싶은 게 뭔가 좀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불안해하니까 전부 가서 청와대 출신들을 갖다가 대거 역대 어떤 정권보다도 더 많은 숫자를 지금 공천을 해서 내보내겠다고 저렇게 청와대 주도로 저렇게 내보내는 거 보면 문 대통령이 스스로 잘못한 게 뭔지는 알고 이 겁을 먹고 좀 불안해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 과정에서 실수도 일어나고 할 텐데 한편으로는 관리해 들어가면서 한편으로는 그 불안 때문에 친문 공천이라는 이런 데 대해서 실수도 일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잘하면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 싶은데 결국은 우리도 그만큼 잘해야 안 되겠습니까? 제일 제가 걱정하는 거는 뭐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드린다면은 저는 오히려 지지도보다도 비호감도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비호감도를 줄여서 우리의 확장성을 늘리느냐의 문제고, 그 문제는 결국은 통합의 문제인데, 에, 지금 그런 대로 지금 가닥을 잡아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서, 어, 한편으로는 조마조마하면서도, 어, 좀 마음이 놓이는, 어, 그런 상태입니다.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통합이라는 것은 쇄신이 없으면 안 된다. 자유한국당이 숫자만 가지고 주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 그 상당한 이 주도권을 가지고 통합을 주도하려면, 아, 그만큼의 그 쇄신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단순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물갈이가 아니라 무엇에 대한 반성으로 삼십, 무엇에 대한 반성으로 오십. 이 부분이 국민들에게 명확하게 전달돼야지만 국민들이 아, 그 삼십의 의미와 오십의 의미를 알 수 있다. 과거에 잘못된 공천의 수혜자들을 먼저 걸러내겠다라든가, 또 그렇지 않으면 당에서 여러 가지의 지금 당의 이념과 가치에 맞지 않는 분들을 드러내겠다라든가, 그런 기준이 나오면서 물갈이의 선이 만들어지면 국민에게 메시지가 분명하게 전해지면서 통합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 당세와 비례하는 만큼의 그 주도권을 행사하면서 이번 선거를 승리로 이끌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통합을 통해서 어, 굳이 뭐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수도권에서 정말 어벤져스 팀들이 다 만들어져서 한바탕 해서 큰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옳은 소리.